전설의 목격자. 감사합니다. 태- 태민의 목격자. 곧 전설의 목격자. 아, 그렇구나. 어이구, 이런 것도 언제 준비했어요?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어, 네, 어느덧 이렇게 끝까지 왔는데 어, <laughs> 아쉽다, 그죠? 그리고 꽤 저랑 옷을 맞춰오신 분들이 계시네요. 제가 이걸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그게 저는 수선을 했어요. 긴 것도 짧은 것도 아닌 그거 어딘가에 긴 거를 조금 길이를 수선한 거고, 아무튼 그래서 혹시 오해가 없길 <laughs> 바랍니다. 아.